여기 정의를 향한 그들의 함성이 있다. 침략에 맞서 대항한 피와 눈물이 있다. 한떨기 들꽃으로 피어나 총칼보다 강했던 그들의 함성은 지금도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타오르고 있다. 100여 년 전 조선 말, 이 땅은 위기의 시기였다. 하지만 새로운 가능성이 대두되는 전환의 시기이기도 했다. 사회적 모순을 타파하고 평등한 세상을 건설하려는 아래로부터의 개혁과 외세로부터 이 땅을 지키는 자주국가의 실현, 즉 봉건국가에서 근대적인 자주평등국가로의 전환이었으며 그 중심에는 농민들이 있었다. 그 당시 조선은 내외적으로 많은 문제점들이 풀리지 않는 실타래처럼 엉켜 있었다. 기득권과 권세를 유지하기 위해 권력층은 갖은 횡포와 전횡을 일삼았으며 불합리하고 현실을 벗어난 정치적 경제적 제도는 백성들의 발목을 잡고 있었다. 더구나 서구 열강들의 조선에 대한 정치적인 압력은 민심을 더욱 흉흉하게 만들었고 농민들은 그런 현실에서 벗어나고자 전국 각지에서 부당함을 외치며 일어섰지만 공허한 메아리로 돌아왔다. 이런 상황을 예의주시하던 전봉준과 변혁지향적 인물들은 도탄에 빠진 백성들과 부패한 조선의 변혁을 위해 서서히 개혁의 칼날을 준비하고 그 조직은 동학이라는 신흥 민중 종교를 통해 체계적이고 유기적인 형태를 갖추게 된다. 그리고 그 개혁의 칼날은 한양에서의 척외양 운동 및 보은, 원평, 밀양에서 일어난 삼남 집회를 서곡으로 하여 서서히 1894년 갑오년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1894년 3월 조선의 산하는 농민들이 지켜던 혁명의 횃불로 물들기 시작한다. 비록 그들이 손에 쥔 것은 낫과 죽창뿐이었지만 그들의 기세는 관군의 어떠한 무기로도 꺾을 수가 없었다. 황토재 전투에서 황룡촌 전투, 그리고 전주성 점령까지 계속된 많은 전투에서 농민군도 적지 않은 희생을 치러야만 했지만 값진 열매를 맺게 했다. 그것은 비록 제한된 지역에서 행해졌지만 집강소를 통해 농민 스스로가 통치하는 자치제를 실현했다는 것이다. 농민들은 그 자치제를 통해 그동안 행해졌던 불합리하고 불평등한 봉건적 토지 소유제를 폐지하고 양반과 상놈으로 구별되는 차별적 신분제 철폐, 부패한 위정자와 탐관오리를 축출하고자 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농민들 자신은 수탈의 대상이 아닌 스스로 역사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소중한 깨달음을 얻게 된다. 집강소 개혁을 통해 농민들의 희망이 하나둘씩 실현될 즈음 조선을 둘러싼 외세들의 이권 쟁탈은 점점 심해졌고 그중에서 가장 팽팽하게 맞서던 일본과 청나라는 조선에서 전쟁을 일으킨다. 전쟁은 일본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이 나고 일본은 조선에 대한 노골적인 내정 간섭을 정당화하며 독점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된다. 전봉준과 농민군은 이런 상황에 심각한 위기감을 느낀다. 나라 전체가 일본의 손에 좌지우지 된다면 그들이 꿈꿨던 세상도 다 헛된 일. 일본의 침략에 대항하기 위해 2차 봉기를 준비한다. 중앙정부마저 막지 못했던 일본의 침략을 어떠한 권리도 인정받지 못한 농민들이 나선 것이다. 그리고 겨울 북풍이 휘몰아치는 11월 어느 날 일본군을 향한 농민군의 거대한 함성이 공주 우금치에서 들리기 시작한다. 하지만 그 함성은 곧 일본군의 빗발치는 총소리에 묻혀버리고 우금치는 농민군의 피로 물들어갔다. 일본군과 현격히 차이나는 화력과 치밀하지 못한 농민군의 전략과 전술 때문이었다.
그 후 전세는 일본군과 군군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지고 수차례의 전투에서 농민군은 퇴각과 해산을 반복하다 결국 대둔산 전투를 마지막으로 혁명의 불꽃은 꺼지게 된다. 그렇게 농민들의 꿈은 하나둘씩 사라져갔다. 그들은 스스로를 희생하며 봉기에 앞장섰다. 평등한 세상을 위하여, 자주국가의 실현을 위하여, 그리고 위정자들의 머릿속에 각인시킨 주체적인 역사를 만들어냈다. 비록 그들이 꿈꿔온 세상을 완성하지 못했을지라도, 그들의 행동이 반란으로 규정돼 역사 속에 묻혔을지라도 우리는 느낄 수 있다. 지금까지 불의에 항거하며 면면이 이어온 민중의 힘을, 그리고 그러한 힘은 1894년 동학농민혁명에 의해 뿌리가 내려졌다는 것을.